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번 영상은 판도라 상자를 열어본 한남 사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내의 예전 사진 때문에 냉전 중입니다. 남자로서 기분 나쁜 건 당연한 거 아닌가요? 라는 제목입니다. 내용을 보면 결혼 칠 년차 신혼이라 한창 깨가 쏟아져야 할 시기인데 최근 이 주 동안 냉전 중이고 서로 말도 안 하고 있습니다. 밥도 서로 따로 차려서 먹고 주말에도 저 혼자 낚시를 갔다 왔는데요. 아내의 말로는 과거를 따지는 제가 좀스럽고 오히려 자기가 불쾌하다는데 저는 도저히 동의를 할 수 없네요. 함부로 떠벌리고 싶지 않아서 친한 친구한테도 말하지 못하였는데 남자라면 누구나 공감할 것 같아서 이렇게 글을 써봅니다. 이 주 전에 처가에 아내와 같이 방문하여 하룻밤 잤었습니다. 제가 게임을 좋아해서 어디 가면 노트북을 가져다니며 게임을 하는데요. 그때 노트북 충전잭을 집에 놓고 와서 예전에 아내가 쓰던 방 컴퓨터로 게임을 하였습니다. 게임을 조금 하는데 아무래도 밤에 게임 소리가 밖에까지 들리면 민폐일 것 같아서 방에 헤드셋이나 이어폰이 없는가 하고 아내 책상을 좀 뒤졌습니다. 제가 가져온 블루투스 헤드셋을 사용할 수가 없어서 뒤진 거였고, 그게 아내 허락 없이 뒤졌다면 잘못이긴 하겠지만 큰 잘못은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런데 책상에서 외장 하드가 있길래 이게 이제 판도라 상자입니다. 어떤 게 들어있나 싶어서 한번 열어봤습니다. 저는 이런 거는 여자들이 비밀번호를 걸면 되죠. 그런데 보면 이런 것도 비밀번호를 또 안 걸어요. 자, 드라마랑 아내 학교 다닐 때 레포트 사진, 온갖 아내 자료가 다 있길래 한번 봤는데 용량이 제일 큰 파일에 사진이 무척 많았습니다. 아내 어릴 적 중학교 때 사진부터 해서 결혼식 사진까지 다 있는데 제가 하나는 것은 예전 남자친구들 사진까지 다 있었어요. 그냥 일상적인 사진뿐만 아니라 펜션에 가서 같이 놀러간 사진도 있었고, 펜션에서 놀러 갔으면 그냥 놀기만 하진 않았을 거죠. 그런데 요것만 끝난 게 아니고 모텔에서 생일 파티까지 하는 사진들, 남자가 알몸으로 있는 사진, 같이 거품 목욕하는 사진, 사귀었던 남자도 한 명이 아니라 여러 명 사귀며 많은 사진들이 있더군요. 여기에서 별로였던 남자들도 분명히 있었을 건데 별로였던 남자 사진은 아마 보관하지는 않았을 거예요. 삭제했을 거니까 이 여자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 마음속에 추억으로 두고 있는 알파고스트가 여러 명이라는 거죠.
참 여자도 제가 볼 때 답답한 게 뭐냐면 비밀번호를 걸면 되잖아요. 참 멍청하다 그런 생각이 들고, 이어서 진짜 화도 나고 부들부들 떨렸습니다. 아무리 과거라고 하지만 이런 식으로 아내의 옛 남친들과 아내가 있는 모습이 솔직히 기분 좋을 리가 없지 않습니까? 당연하죠. 뭐 단순한 사진도 아니고 모텔에서 생일 파티, 그리고 남자의 알몸 같이 거품 목욕하는 사진, 눈 돌아가죠 당연히. 조선시대 마냥 제가 아내의 첫 남자라고 생각하지는 않았지만 이런 식으로 아내의 과거를 보는 것이 참 불쾌했고 이런 걸 왜 간직하는지가 하도 났습니다. 그렇죠. 이런 거는 남겨두면 안 되죠. 설령 남겨뒀더라도 비번을 걸어야지. 우리가 역지사지로 한번 생각해보면 남자가 과거 여자친구의 사진이라든가 이런 거 남겨두면 여자들이 난리치죠. 맞죠? 역지사지로 생각하면 간단해요. 이어서 일일이 그런 사진만 찾아서 지우는 것도 싫고 해서 그냥 사진 파일 전체를 삭제했고 덮어씌우기 했고 집으로 올라오는 길에 솔직하게 불쾌해서 다 지웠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제가 잘한 것은 아니지만 부부 예의상 아내가 조금이라도 미안해 할 줄 알았는데 왜 자기 허락 없이 외장 하드를 뒤졌으며 그런 걸 왜 지웠냐고 짜증을 냈고 제가 그럼 그게 잘했냐고 화를 내면서 서로 말도 안 하게 되었습니다. 여자가 잘한 거 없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화를 내는 경우 사례를 보면 정말 많아요. 이 여자한테는 알파고스트의 어떤 추억이 남아있는 매우 소중한 거죠. 그래서 이 여자는 알파 위도우예요. 예. 지난 금요일 날 아내 혼자 처가에 갔다가 제가 사진 파일 전체를 지웠는 것을 확인하고는, 그러니까 처음에는 그냥 불편한 사진만 지웠다고 이야기를 했나 보네요. 이자는 그렇게 알고 있었나 봐요. 전화로 자기 중학교 때 사진까지 다 지운 건 무슨 심보냐면서 또 화를 냈고, 제가 그럼 그런 사진들 일일이 클릭해서 확인해가며 지울까라고 대꾸를 했습니다. 또 싸워서 일요일까지 아내가 집에 오지 않았어요. 그 뒤로는 진짜 서로 말 한마디 안 하고 있습니다. 제가 먼저 미안하다고 사과하면 풀어질지도 모르겠지만, 아니 글쓴이가 왜 사과를 해요? 퐁퐁남 마인드가 좀 있어 보입니다. 정말 남자로서 또 남편으로서 불쾌한 감정이 아직도 있는데 왜 미안하다고 이야기를 해야 할지도 의문이 있고, 오히려 아내가 저한테 미안한 게 더 크지 않냐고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언제까지 이렇게 지내야 할지도 모르겠고 뭔가 판도라의 상자를 연 것 같기도 한 게 참 힘들고 짜증나고 서운합니다. 또 남자로서 남편으로서 저의 감정은 당연한 것 아닌가라는 생각도 들고요. 제가 정말 큰 잘못을 한 게 있는지 궁금합니다. 라는 글입니다. 이 글쓴이는 잘못한 게 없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궁금하다는 거는 여자들한테 가스라이팅을 엄청나게 당한 거예요.
이해가 잘 안 되면 역지사지로 생각하면 이해가 쉽다니까요. 대한민국 여자들 중에 남편이 과거의 여친 사진을 간직하고 있다? 이 경우에 대한민국 여자들 중에 가만히 있을 여자가 거의 제로예요. 제로. 그래서 이건 남자가 잘못한 것이 없다. 저는 그렇게 보고, 그리고 저는 요즘 이런 생각이 많이 들어요. 아마 여러분들도 많이 들어보셨을 것 같은데, 남자는 첫사랑을 잊지 못하고 여자는 마지막 사랑을 잊지 못한다는 말, 이 말 많이 들어보셨죠? 저도 이거 검색하다 보니까 저랑 비슷한 의문을 가진 사람이 있더라고요. 이게 맞는 말인가요? 라는 그런 글이던데, 저도 정말 이거를 보면 볼수록 이거 여자들이 만든 가스라이팅이 아닌가, 거짓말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일종의 프레임이죠. 저도 이 사연들을 많이 접하다 보면 오히려 남자들도 물론 첫사랑을 못 잊기는 못 잊지만 그냥 뭐라고 할까요? 그냥 기억 속에만 남겨두죠. 추억 속으로. 그런데 한국의 여자들을 보면 오히려 과거에 만났었던 알파 고스트의 어떤 그 흔적들, 뭐 이런 사진이라든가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거는 오히려 여자들이 더 많이 해요. 심지어 전 남친들을 결혼식에도 초대하고. 그래서 남자는 첫사랑을 못 잊는다? 뭐 이거는 제가 볼 때 맞는 것 같은데, 여자는 마지막 사랑을 못 잊는다? 이거는 false. 그러니까 앞에는 true, 참이고 뒤에는 거짓인 것 같습니다. 여자도 똑같다. 여자도 과거의 알파 고스트, 첫사랑을 잊지 못한다. 그리고 오히려 본다면 남자들보다 여자들이 이게 더 심한 것 같아요. 어, 흔적을 남기잖아. 흔적을 남기고 심지어 결혼식도 부르고. 그래서 저는 이거는 틀린 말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많이 듭니다. 요즘 들어서. 그리고 또 다른 분 글 하나 볼게요. 제목은 어린 여자를 만나야 하는 이유라는 겁니다. 기대치가 다름. 어린 여자는 과제 조금만 도와주고 피피티 만들어주고 귀찮아하는 거 있어 보일 때 한번 대신해주고 걔가 좋아하는 거 기획해놨다가 가끔 선물해주면 이렇게 잘 챙겨준 남자 처음이라고 좋아한다. 생일 때도 케이크랑 간단한 이벤트 같은 거 해주면 감동을 먹는다. 그런데 나이 든 여자는 기대치가 한껏 높아져 있고 사회생활도 하는지라 일단 차 있는 남자를 만나려고 하고 저녁 한 끼를 먹어도 레스토랑에서 먹으려고 하고 사소한 선물 별로 안 고마워하고 생일 때는 비싼 선물을 바란다. 어린 여자를 만나라. 어린 여자 피부는 주름이 없어서가 아니다. 생각에 주름이 없어서다. 마지막 문장이 정말 명문장이네요. 생각에 주름이 없다. 어, 그래요. 그래서 제가 하여튼 뭐 누차 강조드리지만 나이 많고 연애 경험이 많은 여자를 만나는 거는 리스크가 너무나도 크다. 그래서 가급적이면 어린 여자, 그리고 경험이 적은 여자, 남자 횟수, 그리고 기간도 중요합니다. 장기간 동안 한 사람을 오래 사귄 것도 이건 제가 봤을 때는 위험하다.
알파고스트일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하여튼 그런 거를 감안하는 것이 좋다, 그런 생각이 많이 듭니다. 네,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